자, 4월 10일 방송 곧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좀 방에서 설문을 해봤는데 이 내용, 요것과 관련해서 조금 진짜 좀 돈 벌 수 있는 투자를 하려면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는지, 생각보다 쉬운데 방법은 쉽지만 실천은 어렵고 또 못하시는 분들이 꽤 많다고 봅니다. 이 설문을 봐도 그렇고 간단하게 뭐 비트코인 흐름, 이더리움 흐름 좀 짚어본 다음에 설명을 드릴 건데, 솔직히 오늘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은 막 크게 설명드릴 부분이 없기는 해요. 일단 주말간에 이더리움 비트도 전반적으로 좀 하락하는 듯한 움직임이 나왔죠. 전반적으로 비트 이더 모두 주말간은 조금 가격을 낮추는 모습을 나왔는데, 일단 중요했던 지지 구간을 크게 이탈한 모습은 없이 지지받고 위에서 이탈하지 않고 올라오면서 그냥 뭐 횡보 조정 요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시장은 그냥 여기 이탈 안 하면서 이탈하더라도 꼬리만 남기고 달고 올라오는 뭐 그런 페이크 무빙은 나올 수 있는데, 횡보가 좀 길게 나오지 않을까. 그 횡보를 버티냐 못 버티냐. 그래서 이더리움이 고점을 찍은 직후라 추가 상승이 나올 수는 있는데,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다기보다는 나올 가능성이 더 높아요. 여기가 상승의 끝은 아닐 겁니다. 일단 뭐 거래량도 그렇고 차트를 봐도 그렇고 여기가 나 더 올라갈 거야 라고 의지를 표현을 한 거기 때문에 여기서 상승이 끝나지는 않을 거예요. 뭐 FTX 같은 악재가 터지지만 않는다면. 자, 근데 횡보가 왜 길어질 거냐. 일단 기본적으로 저항 구간이 강한 구간이다라고는 저번 방송에도 말씀을 드렸었죠. 여기 지금 위치가 저항이 강하게 작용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거를 돌파하기 위해서는 한 번 시도했다고 바로 돌파하면 그건 저항이 강한 구간이 아니겠죠. 몇 차례 좀 돌파 시도가 있을 거고. 자, 근데 여기가 횡보가 왜 길 수밖에 없냐면, 자, 최근에 비트코인 가격이 많이 올라온 상황이에요. 저점에서 치면은 한 7, 80%. 그리고 최근에 비트코인 뉴스도 많이 나오고, 제가 그 방에는 안 올려드렸는데 구글에서, 인간 지표라면 인간 지표인데 구글에서 비트코인 검색이 1위를 먹었다라는 글을 본 적이 있거든요. 다시 이 말은 뭐냐면 이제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에 관심을 갖기 시작한 시점을 지나서 좀 과열이 된 분위기가 형성이 됐다? 자, 이만큼 올라오면서 뉴스도 계속 나오고 가격도 많이 올라가고 실제로 이러다 보니까 비트코인에 관심 없던 사람들도 비트코인 관심을 갖기 시작을 하는 시점, 그리고 누군가는 이제 시장에 참여하는 시점. 그 말은 뭐냐면 시장에 개인들이 많이 유입됐다. 개인들이 많이 많이 붙으면 상승이 어려워짐. 기본적인 원리예요. 이 이유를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거긴 한데, 근데 개인들이 못 버티는 게 뭐냐면 개인들이 많이 붙은 시장에서 시장을 상승을 시켜야 되는데, 그럼 그 말은 뭐냐면 개인을 떨궈내야 되는데, 이게 떨궈내는 방법이 급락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마 가격이 갑자기 확 빠져버리면 그러면 개인들이 좀 많이 털고 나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오히려 급락보다 횡보를 더 못 버팁니다. 비슷한 가격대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이 사이 안에서 개인들이 피가 말라요. 피가. 차라리 급락이 나오거나 하면 손절을 하던, 뭐 손절을 하고 나서 재매수를 하겠죠. 혹은 가격 떨어진 거 보고 지금 사볼만 하겠다 하고 오히려 매수 타는 개인들이 더 많아져요. 급락이 연출되면. 특히 지금 같은 시장 상황에서 가격이 많이 올라왔는데 이만큼 올라왔는데 이만큼 빠졌어? 그럼 다시 올라가겠지? 라고 생각하는 심리가 발동하면서 개인들이 오히려 더 많이 올라탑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개인을 떨궈내는 방법은 급락이 아니에요. 급락으로 개인을 떨궈내는 시장은 이런 상승장이 아니라 하락이 시작됐을 때, 이런 하락이 시작이 됐을 때 반등 주는 척 하다가 저점 깨면서 내려가고, 반등 좀 지지받는 척 하다가 저점 깨면서 내려가고, 그래서 그걸 털어내려면 횡보장이 길게 연출되는 게 좋다. 요거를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왔다 갔다만 한다고 지쳐가지고 털고 나가시는 분들이 제 방에는 부디 없었으면 좋겠어요. 오히려 지금 같은 위치는 진짜로 가격을 빼주면 그때그때 더 매수해볼 만한 위치예요. 만약에 얘가 하락이 나왔다? 그러면 그때는 그냥 매수. 내가 원하는 만큼 반등이 안 나오네? 근데 또 하락이 나오네? 그럼 매수. 그런 식으로 지금 접근하면 되게 좋은 장입니다. 왜냐? 상승이 확실하게 남아있으니까 지금은. 그래서 그냥 뭐 박스권에서 잡아놓고 위아래로 매매하시다가 예측이 불가능한 움직임이 나올 때는 그냥 포지션 정리하고 관망하다가 그 움직임이 끝나고 나면 다시 포지션 잡고, 이런 식으로 요번 주는 좀 그렇게 흘러가지 않을까 싶네요. 자, 오늘 제가 설문을 했다가 요거 관련해서 말씀드리고 싶었던 내용 중에 뭐 비트코인 선물이 있고 비트코인 현물이 있지만 이 투자를 통해서 정말 돈을 버는 투자는 어떻게 하는 건가에 대해서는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선물 100% 하시는 분들 거의 절반 정도 선물의 비중을 더 크게 두고 있다. 선물 100%, 선물 70, 현물 30 정도까지 합치면 대략 50%가 나오죠. 그럼 대략 절반 정도는 선물에 몰빵을 하거나 선물의 비중을 더 크게 두고 있다. 제가 지금 당장은 좀 잘못됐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라고 확정을 지어서 말씀드리기 조금 어려웠던 부분이, 비트코인이 그동안 하락이 되게 길게 연출이 됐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현물로는 수익을 볼 수가 없는 구조긴 했죠. 거의 최근에 좀 한두 달 정도 또 상승이 나오긴 했지만 하락이 워낙 길었다 보니까 현물로는 수익을 볼 수가 없는 시장이라. 자, 근데 그럼 지금부터는 포트를 조금 바꾸셔야 할 필요가 있다. 현물 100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선물의 비중을 더 크게 두고 가시는 분들 모두 투자 포트를 좀 바꾸실 필요가 있어요. 제가 제일 추천드리는 방법이 뭐냐면, 한 500만원 정도 이하, 뭐 한 1, 200, 2, 300 소액으로 하시는 분들은 솔직히 하고 싶은 대로 하셔도 돼요. 뭐 현물을 100% 하셔도 되고 선물을 100% 하셔도 되고. 왜냐? 대부분의 분들이 2, 300만원 투자하다가 손해본다고 막 인생이 힘들어지거나 하지는 않는다고 저는 가정을 할게요. 이게 좀 굉장히 주제넘다고 보실 수도 있는데, 일반적인 기준에서 봤을 때 내가 투자를 2, 300 소액으로 시작을 해서 그걸로 뭐 50%, 70% 손해를 본다고 하면 속은 당연히 쓰리죠. 당연히 10만 원만 손해를 봐도 속은 쓰리는데, 그렇다고 해서 막 그게 인생이나 내 노후나 이런 거에 뭐 지장이 생길 정도의 투자금은 아니라는 가정을 하고, 그런 소액을 하시는 분들은 현물을 100% 두시던 선물을 100% 두시던 크게 뭐 그건 없다. 그냥 취향에 따라서 투자를 하시면 된다. 근데 이제 한 1,000만 원 이상 넘어가시는 분들부터는 습관을 들이셔야 돼요. 특히 뭐 1억, 5억, 10억 이렇게 고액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당연히 습관을 바꾸셔야 되는 거고, 1,000만 원 이상 투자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습관을 들여 놓으셔야 나중에 수익을 봐서 시드가 커지던 내가 투자를 운영을 할 때 피해가 분명히 안 생기실 겁니다. 이게 뭐냐면 상황에 따라 다른데, 보편적으로 저는 선물 거래 비중을 내 투자 전체 금액에서 50%를 넘기지 않는 선에서 투자를 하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러니까 뭐 한 1,000만 원 정도 하시면 한 400, 500까지는 선물에 하되 나머지 5, 600 정도는 현물을 투자를 하신다든지 그런 식으로 처음에 접근을 하는 겁니다. 선물의 장단점을 저번에 설명을 드렸죠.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낼 수가 있다. 그리고 변동이 적은 뭐 이제 1, 2% 내로 왔다 갔다 하는 박스권 구간에서도 비교적 큰 수익을 낼 수 있다. 근데 단점은 청산의 위험성. 장단점이 뚜렷한 투자 방법이죠. 자, 그럼 내가 예를 들어서 저 한 1억을 투자한다. 비율을 좀 나눠서 대략적으로 본인의 투자 금액에 맞게 설정을 하시면 돼요. 저는 그냥 설명하기 쉽게 1억으로 설정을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1억을 투자를 한다 치면은 보통 이제 저는 제가 투자를 할 때 하락장이다, 아예 시장이 하락으로 완벽하게 접어들었다 할 때는 선물을 한 최대 한 60까지도 가져가기는 해요. 근데 보통 50을 안 넘기게. 그러니까 하락장일 때는 선물의 비중을 좀 늘리고 상승장일 때는 현물의 비중을 좀 늘린다는 느낌? 좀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편해요. 지금은 어느 정도 상승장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지금 위치는. 자, 그러면 1억 중에 한 3천에서 4천 정도, 30, 40% 정도는 선물 거래를 해요. 포지션을 잡고, 제가 관종방에도 잡아드리지만 한 번 들어갈 때 10%에서 20% 내외죠. 10%, 20% 내외로 3, 4천 가지고 선물을 합니다. 그럼 추매를 하면 뭐 한 20%, 30%까지 갈 때도 있는데, 그럼 보통 한 번 포지션 들어갈 때 한 500 정도가 포지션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그걸로 수익을 실현을 계속 하는 거고, 그럼 3, 4천 가지고 수익 실현이 계속 될 거예요. 3, 4천 가지고 뭐 3천이 됐다가 4천이 됐다가 뭐 이게 투자금이 수익이 나서 5천으로 늘었다가 뭐 손실 포지션 정리 손실해가지고 뭐 4천으로 또 줄었다가 점차 점차 시드가 조금씩 늘어날 거예요. 그러면은 그 시드가 는 거를 선물에 재투자하는 게 아니라 선물에서 수익이 난 거는 다시 현물로 가는 겁니다. 현물은 뭐 예를 들어서 4천으로 시작을 했으면 6천이 현물에 있겠죠. 그럼 여기 4천에서 수익이 나온 거는 다시 현물로 그냥 가는 거예요. 선물은 3, 4천 거의 고정하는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투자를 계속 접근을 하는 거고, 대응을 못해서 큰 손실이 났다 그럴 때는 다시 현물에서 좀 빼와가지고 선물로 시드를 충당을 할 수도 있겠지만 보통은 이런 흐름으로 가져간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하는 이유가 선물은, 자, 차트를 한번 문제가 뭐냐면 이게 전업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좀 이런 경우가 좀 덜 하실 수 있는데, 차트를 보는 시간적 여유가 많으신 분들은 좀 덜 할 수도 있는데, 특히 본업을 하거나 일을 하면서 선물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차트를 계속 보고 있을 수가 없어요. 돌발적인 상황이 나타났을 때 대응이 안 돼요. 선물을 하다 보면. 자, 그러면 1시간 봉인데 내가 여기서 예를 들어서 여기서 숏을 잡았는데 숏 잡고 일을 했는데 이 이후에 계속 상승이 나와. 내가 여기쯤에서 차트를 확인을 했어. 시간대도 막 새벽 1시, 2시, 3시 이렇죠. 자, 그러면 내가 잡은 포지션부터 얘가 실질적으로 올라간 거는 청산이 안 나올 수가 없는 상승이 나와버려요. 이럴 때 선물은 대응이 안 돼요. 저레버를 썼을 때도 내가 한 3배, 4배만 레버리지를 썼어도 이 시간에 내가 체크를 못하고 대응을 못해가지고 10% 상승이 나오면 막 40%, 50% 물려있는 상태에서 차트를 보게 되니까 이미 내가 손절을 하기에는 타이밍이 늦어버렸다. 자, 근데 1억 가지고 투자하는 사람이 저렇게 물리는 거랑 1억을 투자를 하다가 1억 중에서 3천만 원만 선물에 투자하는 사람이 또 들어간 포지션에서 이만큼 손실이 난 거, 1억을 100%를 다 선물에 투자를 하다가 이만큼 손실이 나는 경우에는 좀 마음가짐이 달라지죠. 결국 현물은 막말로 이제 최악의 경우에는 존버라는 게 돼요. 존버. 내가 물렸어? 아, 그럼 언젠간 올라오겠지가 돼요, 현물은. 근데 선물은 그게 안 돼요. 청산이라는 개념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결국 언젠가 이렇게 수익이 나온 거를 비트코인 현물, 뭐 이더리움 현물, 아니면 뭐 현물 alt들을 매수를 해두다 보면 현물은 좀 부담 없이 비중을 크게 들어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죠. 청산이라는 개념이 없으니까. 그럼 내가 들고 있다 보면 언젠가 이렇게 수익 실현할 수 있는 구간이 나와요. 버티다 보면. 근데 현물만 100% 하시는 분들은 또 느낌이 다르죠. 왜냐면 나는 현물만 투자를 해놨는데 물려가지고 마이너스 막 20% 30% 빠졌는데 그게 한 달, 두 달, 세 달씩 가다 보면 뭐 포기할 사람은 포기를 하고 방치할 사람은 방치를 하고, 만약에 내가 현물이 물렸어요. 여기서 이렇게 막 여기서 포지션 잡고 여기서 매수해놓고 여기서 매수해놓고 뭐 해서 하고 매수했는데 빠져가지고 손실이 났어. 선물을 같이 하는 경우에는 선물에서 저 빠진 구간에서 수익 실현을 해서 그냥 지속적으로 또 물타기를 하는 거죠. 수익이 나오면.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최소 1,000만 원 이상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투자하는 습관이나 투자하는 방법을 좀 바꿀 필요는 있다. 이게 정답은 아니지만, 왜냐면 선물만 100% 가기에는 리스크가 너무 크고, 그렇다고 현물만 하기에는 시장 움직임이나 내가 수익 실현할 수 있는 게 되게 더디잖아요. 근데 우리는 안전하게 수익도 내고 싶은데 빠르게 수익도 내고 싶고 크게 수익도 먹고 싶고, 사람이란 게 욕심이 있기 때문에, 저도 똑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당연히 빠르고 안전하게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걸 추구를 하죠. 근데 그런 투자가 있었으면은 부자 안 될 사람이 없겠죠. 그래서 그거를 적당히 나눠서 투자 포트를 구성을 해서 활용을 하는 거죠. 1억을 투자한다 라고 하면은 한 3, 4천 정도는 선물을 계속 굴려서 수익 실현을 내는 쪽으로 운영을 하고, 수익이 나오는 거는 현물이 가격이 빠졌네, 지금 가격 괜찮아 보이네 할 때마다 그냥 계속 사는 겁니다. 사두다 보면 현물은 언젠가는 수익 실현할 수 있는 구간이 형성이 된다. 그리고 얘가 현물에서 100%랑 현물에서 100% 수익이 나오는 거랑 체감이 다르고 수익 금액이 달라요.
1억을 투자하는 사람이 1억을 다 선물에 받기는 솔직히 어려워요. 진짜 좀 잘 모르거나 아니면 소위 말하는 이제 도박하듯이 투자를 하시는 사람들 제외해놓고 일반인 기준에서 내가 1억을 투자를 하는데 한 번에 1억을 다 선물 포지션에 진입을 한다라는 거 현실적으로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1억 중에서도 한 2, 3천만 원 정도만 포지션을 잡고, 그래서 100%가 수익이 나와도 뭐 한 2, 3천 정도만 수익이 나오는 거죠. 근데 현물은 또 얘기가 달라집니다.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다 보면 내가 선물은 2, 3천 굴리지만 현물은 막 1억 이상씩 투자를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현물에서 100%가 나오면 1억의 수익금이 발생하는 그런 식으로 좀 시드를 굴려가시는 게 제일 적합하다. 적합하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상승장 초입이기 때문에 상승이 추가적으로 남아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이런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지만, 만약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하락장이 뚜렷해서 현물로는 수익을 볼 수 없는 위치가 형성이 됐는데 1년 가까이 이런 하락하는 장에서, 이런 장에서 현물로 솔직히 수익을 못 보죠. 뭐 운 좋게 단타 쳐서 수익 보는 거 제외해놓고. 자, 그러면 이럴 때에도 현물을 사야 되는가 라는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근데 이럴 때에는 그냥 돈으로 들고 있으면 돼요. 간단합니다. 내가 하락장에서 뭐 1억을 투자를 하다가 선물은 3, 4천을 투자를 하니까 3, 4천을 투자를 하니까 나머지는 현물을 사야지 하면서 여기서 막 빠진다고 현물 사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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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는 아니고, 이렇게 하락이 뚜렷한 경우에는 3, 4천은 선물을 굴리고 혹은 5천 정도까지 좀 비중을 늘려서 선물을 굴리고 나머지는 현금을 갖고 있는 거예요. 현금을 갖고 있다가 하락 추세가 좀 변한 것 같네, 하락이 좀 끝나는 것 같네, 이런 구간이 형성이 되면 그때 현물을 조금씩 조금씩 매수를 해 나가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내가 남아있던 현금으로. 그런 식으로 투자를 접근을 하시는 게 좋다. 저는 다 하는 걸 추천을 드려요. 선물만 해라, 현물만 해라. 저는 그것보다는 선물, 현물을 다 투자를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다만 운영을 할 때 선물의 장점과 현물의 장점을 적당히 좀 섞어서 내가 투자금을 실질적으로 키울 수 있는 그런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선물만 하다 보면 내가 거짓말이 아니라 내가 1년 동안 1,000만 원으로 10억을 만들었다 하더라도 선물만 100% 하는 경우 1년 동안 1,000만 원으로 10억을 만들었다고 하더라도 그 다음 일주일 만에 10억을 다 잃을 수도 있습니다. 선물만 투자하는 경우에는 극단적으로 가면 수익이 좀 나오면 현물도 같이 운영을 하면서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진짜로 투자로 돈을 벌려고 하신다, 투자를 통해서 내 자산을 지속적으로 증식을 시키고 내가 진짜 돈이란 거를 투자를 통해서 좀 벌어보려고 한다, 긴 시간을 두고, 그런 분들은 오늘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린 내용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방송은 좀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